이쁜 거잖아요.
아니 근데 10분 지났잖아요.
아직 멀었어요. 우와, 나 지금 이쁜 보석 키웠다. 저는 검은색. 이게 저승사자 보석이에요. 저승사자 알아요? 진우 알아요? 진우?
아유
아, 진짜!
<laughs> 이거 진우 보석이에요.
진짜.
그 우리
진우는 데몬이랑 아이돌이에요.
그러니까 데몬헌터스의 진우 보석이에요. 보세요. 진우. 안녕하세요. 폴라베어 샤샤TV의 폴빠.
샤샤.
폴라베입니다.
자, 오늘은 크리스탈 키우기를 해볼 건데요. 크리스탈 키우기를 해서 가장 이쁜 보석을 만든 사람이 승리하는 컨텐츠입니다. 자, 해볼게요.
저 있잖아요.
자,
저 아이디 바꿨는데요. 보세요. 폴라베어.
폴라베어 강산이네요.
그리고 여기 샤샤라고도 바꿨고요.
오늘 이쁜 거 누가 제일 만드는지 한번 볼게요.
샤샤.
이쁜 거요.
그리고 폴빠님도 바꿨습니다.
자, 전 이쁜 거 만들어서
폴라베어 파더.
아주 이쁜 걸 만들어 보겠습니다.
조님이 이쁜 거 찾았습니다.
오, 저 52만원 있어가지고요. 폴라베어가 저한테 보석을 줬는데, 조류랑 스코로나이트.
그거 아까 그 조류의 심장 제가 아까 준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저 조류의 심장 어차피 많아요.
또 많아요?
네, 저 많아요.
스코나이트 하고. 잠깐만, 이거 수확을 해볼게요.
아니 근데 저 기지에 못 들어가요.
수확을 좋았어.
아니 폴빠님 저 기지에 못 들어가요.
수확하세요, 빨리. 지금 가장 이쁜 거 해야 돼요.
아니 수학 안 할래요.
이쁜 거. 오, 좋았어, 좋았어. 아, 저 무지개 있어야 되는데, 무지개.
하나만 딱
아, 무지개가 없어가지고 저 지금.
수확하자. 스크루나이트
샤샤님 지금 괜찮아요?
딱 하나만 수확해. 어차피.
샤샤님 지금 제가
아니 제 집 와보세요.
돼지요?
아니 제 집이요.
<laughs> 갑자기 돼지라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네요.
<laughs>
<laughs> 아니에요.
폴빠님 돼지세요?
저 왜 돼지예요? 저 지금 일단 이쁜 걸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저렴한 것도 무지개가 뜨면 이쁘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걸 노리고 있어요, 저.
저는 그냥 보라색만 계속 사고 있습니다.
보라색이요?
네, 이거요.
어떤 게 이쁠까?
저 이거 다 샀거다요.
이거 예뻐요. 이거요. 이거요.
응?
이거요. 아니 제가 이거요. 이거요.
오, 제로 플레이트.
저 이거 다 샀다요.
이게 어떻게 자라냐면요.
샀어요? 오, 심어. 일단 심어서.
여기 인벤토리 들어가는데요.
폴빠님 이게 이렇게 자랍니다.
네?
인벤토리.
아니 폴빠님 이게 이렇게 자랍니다.
네?
이게 예쁩니다.
일단 저한테 말 걸지 말고 지금 10분 동안 가장 이쁜 걸 빨리 키워봐요.
네.
나 이거 사고 싶은데 제가 수진이야 돈 되는데.
우와, 솔스파이어 돈 돼요? 안 되죠. 1, 10, 100, 1000, 만, 10만, 100.
되죠?
<gasps> 샤자님 280만원 있어요?
에?
샤자님 280만원 있어요.
폴라베어는 지금 75만원 있고, 폴빠는 지금 183원, 183원인데요. <laughs> 오늘 컨텐츠 그래도 비싼 걸 사는 게 아니고 가장 이쁜 걸 사는 거라서 저 승산 있어요.
알아요.
근데 여기 이 누구예요? 오, 계시고 이 누구 집이지? 와, 친구들 집이 엄청 멋진데요?
아, 제 집 와보세요.
와, 펫도 있고요.
제 집 와보라니까요.
저도 많아요.
와, 가보겠습니다.
제 집 와보세요.
폴라베어 집에 놀러 가볼게요. 여기는 이게 누구 집이지? 아니고요. 폴라베어 집이 어디죠?
맨 끝에요.
폴라베어 집 여기다. 우와, 폴라베어 집에 이게 뭐예요? 이거 폴라베어 집 하얀색 보석이랑 이게 뭐야 이거? 광부들 펫들 되게 많고.
아, 나 귀찮아.
뭐야 폴라베어, 왜 폴라베어 내 길을 막으면 어떡해? 우와, 폴라베어 집 엄청 멋있는데요?
와, 올라왔다.
샤샤님 집에 가보겠습니다. 우와, 샤샤님 집도 이 광부들이 되게 많아요, 펫들이. 우와, 뭐야 이거? 제가 지금 꼴등할 수도 있겠는데요? 어? 샤샤님 뭐 심으세요? 오, 샤샤님 이쁘다.
줄까?
뭐 줄 건데요? 저한테 주면 컨텐츠에 질 수도 있잖아요.
아니 근데
그거 못생긴 건데?
이거 약간 벌레같이 생겼는데? <laughs> 아, 가만히 있을게, 가만히 있을게.
에이, 가만히 있어!
주세요.
그거 10원짜리.
어?
거의 10원짜리.
지금 폴라베어도 뭐 벌레를 들고 다니는데요? <laughs> 뭐야, 벌레.
<laughs>
줄게요.
약간 벌레, 아이, 벌레 싫어!
줄게요.
주지마! 벌레 싫어! 벌레 싫어, 주지마! 아이. 벌레, 벌레 빠들. <laughs> 벌레 빠들. <laughs> 샤샤님, 저 벌레 받았어요.
원래 빠들.
이거 약간 더듬이 있는 애벌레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아, 징그러워요. 그런 말 하지 말고.
아니요, 폴빠님 같이 생겼어요.
알았어요. 폴빠 잘생겼어요.
못생겼어요!
<laughs>
사장님 맨날 잘생겼어요.
그래요. 샤샤님, 뭐야 이거 93원밖에 안 해. 엄청, 엄청 썩은 거네.
아! 아니, 그래도 10원 하잖아요.
네.
10원보다 넘었잖아요.
아, 그래요? 저 오늘 지금 컨텐츠에서 1등을
아, 저는 수확할 게 없는데요. 다 좋아가지고 지금.
저 컨텐츠에서 1등 하기 위해서 지금 저 많이 열심히 키우고 있어요. 지금 이거, 근데 이게 레인보우가 돼야 이쁜데.
근데 폴빠님 저 이길 수 있어요?
지금 근데 레인보우가 돼야 이쁜데, 저 지금 레인보우가 없어가지고. 지금 레인보우가 어제 있었는데. 레인보우 됐어요? 가장 이쁜 걸 만드는 거예요. 오늘 가격이 중요하지 않아요.
저 이쁜 거 레인보우 됐어요.
오늘 제일 이쁜 거 만든 사람이에요.
아니, 가격도 어때요?
오늘은 아니에요.
가격도 하는 거 어때요?
오늘 컨텐츠는 제일 이쁜 거 만들기로 했잖아요.
다음에 그거 잡시다.
그리고 그 구독자님들한테 댓글로 달아주는 것도 있지만 오늘은 폴라베어 마덜이 가장 이쁘다고 한 사람이 오늘 컨텐츠 승리해요.
다음엔.
알았죠?
근데 폴라베어 마더는 저를 좋아하잖아요.
그건 모르죠. 게임에서는 가장 이쁜 걸 만드는 거니까 객관적인 걸 얘기해야죠. 폴라베어 마덜도 오늘 콘텐츠에 목소리만 등장합니다. 근데 목소리 안 나온다 그러면 손가락만 얘기할게요.
폴라베어 뭐 하세요? 남의 집 가서 뭐 하세요?
저요?
열심히 열심히 보석 <laughs> 캐고 있는 거 맞죠?
살려고요.
근데 폴라베어 머리 위에 생각 보니까 트리케라톱스가 위에 있는데요? 트리케라톱스 맞죠?
이거 현질 많이 해가지고 얻은 거예요.
아, 현질 많이 했어요. 현질 많이 한 것 같긴 해요.
오케이!
뭐 봤어요?
저요?
네.
이거 안 좋은 거요.
일단 저는 망각석, 그리고 스코르나이트, 그리고 코로나이트, 그리고 성운.
저 이거 집에 있는 거 맞. 그게 좋은 거예요?
근데 저 지금 이거 약간 플래시트가 약간 이게 오, 잠깐만. 아하, 저 약간 불 반짝반짝 하는데
할아버지 강부.
저 할아버지라고요?
<laughs> 아니, 할아버지 강부가 여기에서
<laughs> 아,
할아버지.
나왔어요.
아, 할아버지.
폴라베어가 계속 저한테 저랑 이제 그거 하거든요?
라이벌.
라이벌을 하면 저한테 계속 노인 공경, <laughs> 노인 공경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폴빠님 노인이에요?
저 노인 아니죠.
<laughs>
폴빠님 저 이거 다 달았어요.
알았어요?
그 있잖아요. 저 다른 데 선 넘은다요? 보세요.
손 넘은다요는 뭐예요? <laughs> 넘었어요, 저. 와, 근데 와, 폴라베어 집 한번 놀러 가야겠어요. 폴라베어 집 엄청 멋있게. 폴라베어 집 다시 갔다 갈게요. 폴라베어 집은 들어갈 수가 없는데요? 지금 길이 막혔어요, 보석 때문에.
그럼 들어가지 마세요.
넘어가 봐야겠다. 넘어가서, 오, 저 지금 폴라베어 집을 <laughs> 오, 폴라베어 집을 지금 넘어가고 있어요. 폴라베어 지금 뭐예요, 이거?
네?
엄청나게 보석이, 오, 빠져나가겠다.
그거요? 그냥 아무거나 그냥 좋은 것만 심었어요. 그냥 좋은 것만 심었어요.
아, 폴라베어 집에 있다가는 보석에 감염되겠어요. 잠깐만요. 샤샤님 집에 가볼게요. 샤샤님, 오,
샤샤님 집은 길이 있잖아요, 위에는.
샤샤님은 이제 광부가, 여기 보세요. 지금, <laughs> 뭐 하는 거예요, 지금?
갇힌 거예요.
지금 갇혀있어요, 지금.
얘도 갇혀 있대요.
얘는 하얀색 캐고 있고요. 얘는 지금 캐고 있고, 뭐 이 벌레들이,
아!
샤샤님, 여기 벌레가 생겼는데요?
<laughs>
광물에 벌레가 생겼는데요, 여기? 오, 여기 누구야? 오, 이쁜 샤샤님이다. 샤샤님, 이거 뭐야. 안녕하세요. 오늘 컨텐츠 할 준비는 됐죠? 지금 열심히 보석 키우고 있죠? 저 지금,
지금 컨텐츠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열심히 하고 있죠? 저는 지금 엄청 이쁜 거 지금 되고 있어요. 우와, 지금 저 엄청 이쁜 거 나올 것 같아요.
미안한데요.
오,
예.
제가 이깁니다.
황금으로 변했다.
황금, 오, 황금 나올 것 같은데?
그럼
딱 봐도 제가 이길 것 같은데요.
저 지금 일단 노래하는 플로리트 만들었어요.
근데 황금색 아니어도 예쁜 건 있잖아요.
지금 음표가 나오잖아요. 음표.
저는 일단은
Let it go, let it go.
부끄러워요. 노래 부르지 말라잖아요. 폴만이요.
폴만이 누구예요? <laughs> 아, 폴맘.
폴맘이요, 맘이.
폴맘,
아니요, 그건 바보 같은 노래를 불러서 그래요.
폴마미, 폴맘.
이것도 바보예요!
아니요, 보세요. 샤샤님 이거 보세요. 보석에서 노래 음표가 나오잖아요. 보이죠, 지금? 음표.
음표 아니고 바이러스 걸린 것 같은데.
바이러스라니요. 지금 저 이걸로 지금 저 지금 이걸로 콘텐츠 참여하려고 하는데.
저는 이미 정했습니다. 전 정했습니다.
그걸로 참여하면 못해요.
폴바님, 저는 정했습니다.
정했어요?
우리 예쁜 거랑 멋있는 거 합시다.
오늘 예쁜 거잖아요, 먼저.
전
예쁜 거랑 멋있는 거.
저.
정했습니다.
예쁜 거랑 멋있는 거 똑같은 거야.
보세요.
폴바님, 저는 정했습니다.
아, 이거는 약간 안 멋있다. 에이.
폴바님, 저 정했습니다.
정했어요? 그럼 나중에 보여주세요. 지금 미리 와서 저한테 보여주지 마세요.
네, 지금 보여주면 안 돼요.
저희는 경쟁자예요.
근데 폴바님 이거 있어요?
뭐요?
이거 좋은 거예요.
아, 오늘 지금 안 좋은 것들이 지금 제가 한 거 중에 얘가 제일 이쁜 것 같은데. 얘 지금 얘가 제일 이뻐요 지금.
난 얘가 제일 예쁜데?
폴바님, 저는 집에 있는 거 다 예뻐요.
그래요? 한 개만 가져오세요.
보세요. 이거 보세요.
오, 나무보다 커 보석이. 저 지금 이거 대왕 지금 네?
여기 보세요. 여기 대학나무 있잖아요. 대학나무. 여기 제일 큰 나무예요.
그래요?
여기 제일 큰 나무거든요.
네.
근데 요거보다 작아요.
오, 지금 올라갑니다.
근데 폴빠님, 저 이거 어떻게 했죠?
네? 그게 뭐예요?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아, <laughs> 잘했겠죠. 일단 저희 컨텐츠 찍을 시간이 지금 오, 뭐야 이거, 이 사람. 이 사람이 우리 랭킹전에 들어오면 1등 하겠는데요? <laughs> 오늘 엄청 엄청 큰 하얀색 보석이었어요.
뭔데요? 보자. 아, 그거 저 있어요.
그래요?
이거잖아요. 이거요.
맞아, 맞아요. 엄청, 오, 저 보세요. 이거 보세요. 예, 보세요.
나 좋은데?
오, 받았어요?
아이, 저도 있어요. 아니, 저도 있어요. 보세요.
오, 에네르라이트? 오, 뭐야?
이거 아니야?
맞아요.
에테릴라이트.
샤샤님 그거 랭킹전.
아이, 저 집에 많다니까요.
저 보세요. 제 보석이 왜 이렇게 초라하죠? <laughs> 제 보석이 이렇게 왜 이렇게 초라하죠?
<laughs> 근데 저 이거
아, 제 보석은 보여드릴게요.
오,
있어요.
아,
저 이거 있어요.
뭐야?
줄게요.
저 이거요, 저 이거요.
아니요, 일단 자기가 모은 걸로 콘텐츠. 내 보석이 사라졌어.
나 이거 판매해야지.
오늘 뭘로 할 건지 정하세요.
에이, 저 이거요.
오지 마세요. 폴라베어 지금. <laughs>
품바!
폴라베어 지금 나 괴롭혀요. 아, 하지 마세요, 폴라베어님. 지금 저 랭킹전 참여하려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염소 폴라베어다, 염소. 저 프로나이트 일단 수확. 오, 아, 얘도 별로.
이거 안 나왔어.
오, 솔스파이어. 나중에 나올 거예요.
폴라베어 괴롭힌다. 신고해야겠다, 신고.
어디 가요?
비켜봐요. 아, 비켜봐요. 지금 좀 망각석 이제 할 거예요, 망각석.
반갑어.
자기 집에 가서 빨리 그거 하세요.
이미 다 했어요.
오빠님 이거 사줄까요?
그 뭐예요? 조류의 심장? 아니요, 괜찮아요.
폴빠님 저 있잖아요. 저 집
저
어, 조절 심장 있네요?
가잖아요.
마음이에요, 조류의 심장. 아, 똑같은 거예요? 조류의 심장, 조 마음.
저 있잖아요. 저 있잖아요. 보세요. 저 집에 가잖아요.
네.
환영이 보세요. 휘어져요.
우와. 지금 우리 잠깐만요.
근데 집 분위기는 제가 일단 1등이에요.
집 꾸미기. 오.
일단 제가 집은 1등이에요.
지금 집 꾸미기가 아니고 제일 이쁜 보석을 키우는 거잖아요.
알아요. 아, 근데 10분 지났잖아요.
아니, 몰랐어요. 우와, 나 지금 이쁜 보석 키웠다. 이제 큰일 났다, 나 이제. 저는 검은색. 이게 저승사자 보석이에요. 저승사자 알아요? 진우 알아요? 진우?
아유,
아, 진짜!
<laughs> 이거 진우 보석이에요.
진짜.
그 우리
진우는 데몬이랑 아이돌이에요.
그러니까 데몬헌터스의 진우 보석이에요. 보세요. 진우.
그렇지만 제 거보다 작죠?
아유, 괴롭히지 마세요. 저 이걸로 참가할 거예요.
제 거보다 작죠?
저리 가.
그리고 제 거보다 돈도 안 좋아요.
오, 저 반짝이는 거 좋았어. 크로나이트 이거 진짜 진짜 이쁜 것 같은데?
돈 너무 반짝여.
아니에요. 지금 진짜 이뻐요.
폴빠님 이거 망가보석 샀어요.
오, 보세요. 아,
폴빠님 이거 샀죠, 이거.
몰라요.
그동안
말 시키지 마세요.
에헤헤.
뭐야 이거? 크로나이트. 아, 크로나이트 왜 이렇게 작아 얘는.
크로나이트 원래 작아요.
자, 자기의 컨셉을 항상 얘기해야 돼요. 알았죠?
아, 폴라베어!
그거 그 으라차차 보석이에요?
우라차차!
그거는?
네, 이거 우라차차.
아, 으라차차 보석? 그럼 일단 저희 이제 2분이 있다가 이제 참가하는 겁니다.
보세요.
자기 보석을 가지고.
폴마님! 이제 곧 준비하세요.
자, 폴라 마더리 이제 1등을 정할 거예요. 우리 무대는 여기입니다. 1번 누가 할래요? 1번. 빨리 오세요.
나 3번.
자, 1번 하겠습니다. 자, 1번.
오케이.
자, 지켜보세요. 먼저 제 화면을 지켜보세요.
네.
자, 1번 진우 보석입니다.
폴마님 오세요.
저승사자 보석. 검은색 보이죠? 우와, 검은색 저승사자 연기 보이죠? 첫 번째는 이제 폴라베어가 이제 해보겠습니다.
폴라베어.
폴라베어 해보세요. 2번. 이건 무슨 보석이죠?
이거는 영어로 읽어주십시오.
아니요. 폴라베어가 얘기할 무슨 컨셉이 뭐예요, 이거?
아, 잠시만요. 무슨 보석입니까?
아니요. 그 보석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제로 플레이어 보석인데 이게 컨셉이 뭐예요?
제로 플레이어란 보석입니다.
저는 진우 보석이었잖아요.
이거는 그 보라를 뜻하면서, 이거는 일단은 드래곤볼에 나오는 무슨 그냥 아무거나 그냥 보세요.
네. 네. 네.
이 무늬를 보니까 딱 그 저승사자,
뭐 <laughs> 저승사자 절 따라오면 어떡해요.
딱 저승사자 무늬잖아요.
아이, 제가 진우 보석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아이, 진우는 진우고 저승사자는 저승사자고.
아! 파란색 저승사자 보석.
아니요.
보라색.
아, 보라색 보석. 오케이, 통과. 기호 2번 들어가세요. 마지막 타자 샤샤님입니다. 들어오세요.
냥냥냥.
샤샤님 들어오세요.
비켜!
귀 아파. <laughs> 빨리 비키세요. 들어오세요. 기호 3번 이제 샤샤님입니다.
냐!
이거 무슨, 이거, 오, 이건 뭐예요? 약간 이거는 그니까 눈 모양인데?
아까 이거잖아, 이거. 이거.
이거는 눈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게 눈을 뜻하는 보석인데, 뭐예요? 끝?
눈사람 보석입니다.
눈사람 보석이에요?
요거는 팔, 요거는 다리, 다리는 4개입니다.
<laughs> 여보세요. 다리가 4개라고요?
이건 2개는 팔입니다.
아니, 2개 팔이고, 다리가 4개.
네.
오, 저승사자 보석이다.
아!
안 되겠다. 진우 보석. <laughs>
그럼 한번 합쳐보자, 셋이.
진우 보석. 저승사자 보석.
셋이 합쳐보면.
합쳐서, 뭐야? 합친 보석은 뭐예요? 무슨 보석이에요?
멋져요, 멋져요.
무슨 보석인데요, 그럼? 여튼,
저저.
문어 보석!
<laughs>
문어 보석!
저저는 보석.
저주 문어 보석으로 하겠습니다. 그럼 1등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예.
폴맘님, 오세요.
일로 와세요.
폴맘님.
홀마님. 홀마님.
자, 1번. 자, 기호 1번 먼저 들어오세요. 먼저 기호 1번.
기어범 우리 나갈게요.
저예요. 빨리 나오세요. 기호 1번 진우 보석입니다.
폴빠님!
저승사자 보석. 보이죠? 저승사자.
저게 보석이야?
보석이에요, 보석. <laughs> 저승사자. 저승사자 보석. 자, 1번, 2번 들어오세요.
2번 들어요.
사기 2번 저승사자 보석.
<laughs>
빨리 들어오세요.
빨리 들어와요.
저승사자 보석.
안녕하세요. 저는 보석입니다.
2번 보석입니다.
2번 보석.
2번 보석. 보이죠? 그 다음 3번 보석.
3번 보석, 3번 보석, 3번 보석.
<laughs> 3번 보석 들어오세요. 3번 보석. 눈 보석인데요.
눈사람.
눈사람 보석인데요. 보석이 이게 파란색이 다리래요. <laughs> 다리 4개에 손 2개, 팔 2개.
이거 8.
<laughs> 그리고 마지막 합쳐지면 빨리 들어오세요. 폴라베어 샤샤 보석.
아니야, 저주문화 보석.
저주 문어 보석이요. 그럼 1등은 누구예요?
합쳐진 거 선택하면 안 돼요? 안 돼요!
합쳐진 거 한번 선택해요. 진우 보석 하세요. 진우 보석.
아야.
헤이!
아, 눈사람 보석.
헤이!
아야.
아!
<laughs> 헤이!
아,
눈사람 보석해.
헤이!
너. 아, 너.
눈사람 3번.
3번. 아,
예!
아.
오늘의 컨텐츠는 3번 보석이 <laughs> 1등인데 이거는 눈사람 보석이 우승했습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 재밌었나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폴바!
폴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폴바.